잘 가요. 노래방 18번.
이별 많이 당했을 것 같아.
맞아요. 항상 차여요.
차인다고?
네, 항상 차였어.
왜?
모르지 뭐 그거. 그들만이 아는 거지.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행복했어요. 자기는 이제 공부를 해야겠다면서 이제 이별을 통보했죠. 나를 만나면 공부 못하냐, 내가 그렇게 치명적이냐.
질척거리네.
네, 공부가 방해되는 건 아니잖아.
방해된다고 생각했나 보지.
나는 그렇게 질척거리지 않았거든. 만나는 것도 뭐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뭐 학교.
질척거렸네.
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이제 헤어졌죠. 그게 첫 실연.
음.
그때 이 노래가 아마 나왔어. 감정을 아주 그냥 다 꾹꾹 눌러가지고 사랑이라 잘 가요 내 사랑아 고마웠어요. 이런 노래들 많아 옛날에. 또 뭐가 있지?
이제 이런 노래 그만 듣자.
슬퍼요?
네. 눈물 나올 것 같아요.
실연의 생각이 많아요?
네, 네.
아직도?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돌아해지잖아.